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은퇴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캐나다 갑니다. 어우, 아니 이거 제목은 이제 노출 목조주택 해놓고, 어? 내우소 강판입니다. 강판, 녹슨 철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무도 그 표피가 이게 어떻게 보면 코팅이 되는 겁니다. 나무도 오래되면 한번 코팅이 생기기 때문에 이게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그 시간을 가지고 코팅을 하냐 <laughs> 아닌가? <laughs> 너무 역설적인가? 어쨌든 이게 나무가 썩은 게 아니죠. 나무가 썩은 게 아닙니다. 노출하면 결국은 스테인을 계속 안 칠하는 게 회색으로 변합니다. 이렇게 회색으로 변하죠. 근데 이게 외국 사람들은 이거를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난간들도 시간에 의해서 이제 바라죠. 이게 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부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그 부분만 갈면 되잖아. 그러니까 가는 게 교체가 쉬운 게 우리나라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생각이. 교체가 쉽지 않냐. 교체하면 되잖아. 근데 그게 이제 이게 왜냐면 이게 싸잖아요. 싸게 해놓고 시간에 의해서 뭐 5년 지났더니 요거 하나가 부러졌어. 그럼 요거 하나 교체하기가 쉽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리고 내가 할 수 있잖아. 내가. 근데 이거 스틸로 해놨어. 스틸로 막 파이프를 해놨는데 이게 또 하나가 또 부러졌네. 내가 어떻게 고치냐고. 내가 못 고친다고요. 그래서 자꾸 모든 거를 나무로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 이뻐 유리난간하고 뭘 했는데 나중에 교체를 하든지 수리할 경우에는 너무 비싸요. 그거 누가 옵니까? 그거 하나 수리하러 안 오잖아. 그래서 나무로 하는 겁니다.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무 정도는 관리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직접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이고 딴 얘기 했네. 우선 이 집에 집중합시다. 그 내용. 왜 이게 다 나무로 왜 짓는지 그 내용에서 이제 말씀드렸고요. 이 집은 이쁩니다. 우선 이쁘네요. 오, 내우성 강판이에요. 강판인데 아니 그래서 무슨 노출 목조라고 하더니 나무가 없어요? 내부에 있습니다. 내부. 오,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늘 진짜 여러분들이 진짜 따라 하셔야 돼요. 진짜 왜 이렇게 졌는지 이 건축가의 고민이 엄청난 고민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집을 졌을까? 왜 이렇게 집을 졌을까? 저렴하게, 저렴하게. 이거 혹시 이거 철판 붙여놓고 녹슬기를 기다렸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닐까요? <laughs> 그 아이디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 내우성 강판이 비싸요. 비싸니까 아, 이거 빨개지네. 이거 괜찮네. 강판이 녹이 쓴다. 녹이 쓰는 자체로 또 오래 갑니다. 오래 갑니다. 그래서 뭐 또 10년 갑니다. 10년 가면 이 두께의 문제예요. 내우성 강판이 비싼 게 뭐냐면 이게 두꺼워요.
두꺼운데 얇으면, <laughs> 얇은데 우리 그거 flashing 이런 게 얇잖아요. 얇은 게 썩으면 구멍이 뚫립니다. 얇아서 그런 거예요. 얇아서. 근데 이게 두껍니다. 두꺼워. 왜? 녹이 슬어서 표피가 얇아지는 것까지 감안하면 문제가 없죠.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후성 강판은 강판 두께가 있어요. 그래서 두꺼운 강판을 <laughs> 그냥 마감하시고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면 이제 코르테가 생겨요. 코르테 강판이라고도 하죠. 여기 당연히 벽난로가 있는 겁니다. 어우, 겨울에 단열이 잘 된 집입니다. 겨울인데 눈이 왔어. 안 녹아? 어떤 집은 이런 거죠. 이런 거죠. 집이 두 개가 있어. 이 집에는 지붕에 눈이 없어. 모든 열은 어떻게 된다? 위로 올라간다. 그래서 다락, 요 위 공간에 열이 모이는데 <laughs> 눈이 없어? 열이 다 새는 겁니다. 눈이 쌓여 있어? 눈이 쌓여서 단열 공사를 잘한 겁니다. 아니면 아, 난방을 안 했구나. <laughs> 난방을 안 했구나. 아, 네, 빈집이구나. 그럴 수 있네요. 아, 그러네. 난방을 안 하면 눈이 당연히 안 녹죠. 그렇군요. 아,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시지? 아, 어찌됐든 주변은 다 이렇게 나무로, 온통 나무로 집을 짓습니다. 온통 나무로 집을 졌는데 이 집도 온통 나무로 진 집이에요. 근데 마감만 코르테 강판을 한 겁니다. 보시면 이제 이렇게 여기 주차하고 이렇게 뒤로 들어가요. 여기 이제 현관, 포치 역할을 하죠. 기둥을 안 박았어요. 이 정도 캔틴은 멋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저도 할 수 있습니다. 목조민 <coughs> 이 콘크리트 박스가 아니라 목조입니다. 이 나무집이 있죠. 나무집. 어떻게 보면 경사면을 살려서 위로도 들어가고 위로도 들어가고, 어떻게 보면 이게 1층인데 2층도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설계입니다. 사실은 훌륭한 설계입니다. 이게 용도가 뭘까요? 용도가 궁금한데 이게 혹시 강당, 마을 강당인가? 어찌됐든 여기는 이제 기역자 유리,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모서리 기역자. 아유, 목조가 됩니까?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단면도 볼게요. 단면도 당연히 경사면에 그냥 말뚝을 박는다. 그리고 나무 박스를 그냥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마감만 코르테를 강판을 붙인 거예요. 붙인 거고, 단열은 합판 바깥에 외단열을 한 겁니다. 외단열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거실, 화장, 주방하고 거실만 있고요. 2층에는 요 지붕, 요 면을 살린 거죠. 그래서 방과 화장실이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를 거꾸로, 여기를 방으로 하고 여기를 거실로 하는 아이디어도 있죠. view가 좋다 그러면 1층 볼게요. 1층 보시면 여기가 예를 들어 기둥 박아서 뭐 이렇게 해서 여기 현관을 만들고, 저 같으면 이제 한국화 영상 올릴게요. 한평 짓기로 영상 올릴 건데 어쨌든 10평입니다. 작죠? 아우, 마음에 들어. 작은 집 좋아. 현관문 열면 이제 주방이 특이해요. 주방이 2400, 2400의 기역자로 그냥 간단하게 작게 했어요. 작은데 여기에 이제 문을 달 수도 있죠. 그래서 주방이 뭐 보이면 좀 청소 깨끗하게 해야 되니까 급하면 문 닫고 가면 되죠. 그래서 여기는 집이 작지만 최대한 다이닝 그 거실 느낌이 나게 하려고 여기 주방을 숨긴 겁니다. 그래서 거실은 5.1에 5.1이에요. 5.1에 5.1의 공간의 박스에 여기는 벽난로 있고 단단단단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주방은 2.4, 2.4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층 올라갈게요. 2층 올라가면 5.1에 3.8 그래, 큰 방이 있어요. 큰 방이 있고 여기에 이제 화장실 있죠. 2.4, 2.4 화장실. 어떻게 보면 제가 좋아하는 1.8에 1.8 화장실보다 조금 큽니다. 뭐 이렇게 하셔도 돼요. 1.8, 2.8 안 하고 2.4, 2.4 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세면대, 여기는 샤워부스, 여기는 변기 이렇게 되는 거죠. 내부 볼게요. 와, 높이의 view. 앞에 이 마당에도 이상한 뭐 집이 하나 또 있네. 이 마을이 좀 재밌네. 모바일홈 같아요. 어쨌든 여기에 기둥입니다. 여기 기둥이 숨어 있는 거죠. 기둥을 프레임에 숨긴 겁니다. 그래서 나무를 노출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장선이죠. 바닥 장선을 노출한 겁니다. 아니, 이거 글라스 월을 채워야지 층간소음이 좀 없지 않을까요? 어차피 뚫렸습니다. 어차피 뚫렸습니다. 어차피 뚫렸어요. 그러니까 굳이 뭐 막혔으면 우리가 이제 층간소음을 하죠. 층간소음 아무래도 글라스 월을 채운 다음에 석고를 치면 소음 차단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사실은 많이 돼요. 근데 굳이 뭐 내가 올라가는 거잖아. 뭐 여기 둘만 사는 집인데 내가 올라가는데 뭐 굳이 어? 여보 위에 누가 있나봐 소리가 들려. 공포영화 찍습니까? <laughs> 어쨌든 여기 기둥이죠. 기역자인데 기둥을 숨긴 거죠. 그래서 보시면 평면도 있죠. 아, 이거는 이제 맞아요. 요 기둥이 하나 딱 있는 거죠. 여기 중요합니다. 요 기둥이 있고 유리창이 요렇게 요렇게 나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통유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속인 거죠. 디자이너로서 속인 거죠. 사실 여기 기둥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기 기둥이 숨어 있는 거죠. 여기 딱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통기둥처럼 보이게. 그래서 기역자로 유리, 여기 팬콘 유니트죠. 여기 난방입니다. 오, 아이디어 좋아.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막 이게 view를 가리니까 팬콘 유닛이 있어요. 이렇게 코일이 이렇게 해서 그것도 물이 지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이거 뭐, 그러니까 뭐 아코디언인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안에 쭉 들어가 있어요. 물이 흐르는 거죠. 물을 바닥으로 보낼 거냐, 아니면 요런 라지에타로 보낼 거냐, 유니트로 보낼 거냐, 이런 방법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천장은 나무로 마감했고, 우와, 다 노출했어. 그냥 보이면 어때? 보이면 어때? 여기 좀 합판에 요거 다 <laughs> 마크 있습니다. 여기 이제 장산에도 여기 마크 있죠? 그냥 옹이가 무절까지 쓰지도 않았어요. 옹이 있으면 뭐 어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자스 등급이라고 이제 일본 사람들 그거 되게 좋아하는데 보이지도 않는데 자스 등급을 쓰더라고. 그냥 number two 그냥 저렴합니다. 그냥 노출시킨 겁니다. 이쁘네. 이쁘잖아요. 응? 아니 이렇게 지으면 돼요. 목조는 어떻게 저렴하게 내가 지을 수 있는 방법이 엄청 많아. 근데 아니 왜 스틸로 하고 샌드위치 판넬 집을 지세요? 그 돈이면 이렇게 지으면 된다니까. 이게 나쁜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콘크리트 있잖아요. 콘크리트 집에 콘크리트 구조에 바깥에 외단열 하잖아. 똑같아. 나무 구조에 외단열 하잖아. 똑같아. 근데 심지어는 이 자체가 인테리어 같아. 우리가 노출 콘크리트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콘크리트 자체가 비싸. 비싸죠. 그 다음에 이 배관이 다 노출되잖아요. 전기선도 노출되고 얼마나 좋아요. 결국은 나중에 설비 문제도 있습니다. 왜 매트 기초로 돈 많이 들여서 어마한 구조를 만들어서 나중에 화장실 변경이나 수리할 때 못 수리해. 수리할 수가 없어. 근데 이거는 여기 배관이 노출됐잖아. 그러면 이렇게 이거 안으로 들어가죠? 들어가서 이거 수리하면 되잖아. 심지어는 화장실 위치도 고칠 수 있죠. 왜? 노출돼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짓는 게 맞다니까. 근데 왜 이렇게 안 짓는지 모르겠어요. 대한민국은. 건축주들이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아유, 기초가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 말뚝 기초가 제일 안전한 기초예요. 그리고 제일 싸. 제일 저렴해. 아 근데 이거 왜 안 하는 거야? 이런 거 좀 제발 좀 따라하세요. 시공하신 분들, 설계하신 분들 제발 좀 따라해. 우리는 따라쟁이잖아. 좋은 건 따라해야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어? 책장이 필요해? <laughs> 책장이 필요해? 얼마든지, 얼마든지. 책장이 필요해? 여기 책 이렇게 있네. 얼마든지 거세요. 옷걸이가 필요해? 옷걸이를 거세요. 가구까지 끝났잖아. 가구까지 끝났잖아. 아니, 세상에 이런 설계가 어딨어. 이게 얼마나 싼데요. 이게. 왜? 목구조, 구조체를 노출했잖아요. 여기다가, 아니, 여기 글라스 울 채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외단을 하면 되죠. 아, 그래도 완벽한 패시브 주택으로 갈 이유는 없습니다. 왜 그렇게 가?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아니, 왜 패시브 주택 짓고 반팔 입고 있어? 그냥 이렇게 있어, 이렇게. 왜 돈만이, 내가 공사비를 1억에 질 거를 2억에 줘. 그럼 엄청난 에너지를 쓴 겁니다. 그 돈이 에너지예요. 1억이라는 에너지를 쓴 거잖아. 자연을 파괴한 거라니까? 왜 그 생각은 안 하죠? 그냥 아껴 쓰세요. 아껴 쓰세요. 스웨이트코 다락, 저희 다락, 이 다락방 난방이 안 돼. 안 추워. <laughs> 안 추워. 어쩌란 말이야. 안 추운데. 바닥 난방 좀 하지 마세요. 다락방에. 안 춥다니까? 발은 좀 시려. 발은 좀 시려. 쓰레빠 신어. 다락에서 쓰레빠 신으면 되잖아요. 얼마나 좋은데요. 오늘의 평점 당연히 높겠죠. 디자인 1.8. 와, 너무 설계 잘했어. 아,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너무 설계 잘했어요. 편리성 잘했어요. 주방 이런 거 좋아요. 어떻게 보면 작은 공간이잖아요. 공간이 너무 작기 때문에 다이닝 같은 LDK 하기엔 너무 작으니까 주방을 차라리 숨기는 방법. 아이디어 좋아요. 우리는 따라쟁이 따라하세요. 가성비 당연히 1.8이죠. 내부 구조를 그냥 살린다. 내부 구조를 살린다. 이게 얼마나 아름다워. 당연히 이거 라인을 맞춰서 합니다. 안 보여도 맞춥니다. 이거. 왜? 구조적으로 이게 연장이 돼야지. 이거 제발 좀 맞추세요. 이거 목조하신 분들 이거 맞추는 게 어렵나요? 어렵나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맞추세요. 이거 얼마나 아름다워. 안 보인다고 하나도 안 맞추더라고요. 구조라는 게 이게 안전한 거예요. 이게 더 튼튼하잖아요. 기왕 하는 거. 안 보여도 이거 제발 좀 맞추세요. 제발 좀 맞추세요. 아, 이거 이런 거 왜 안 따라하는 거야 도대체? 아, 맞추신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기본이라고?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네, 기본이죠. 에너지효율 1.4, 아이디어 1.5. 오늘 8.0입니다. 무조건 따라하세요. 외장재는 모르겠어요. 외장재는 세라믹 siding을 하든 뭐 몰라, 벽돌을 쌓든 알아서 하시고요. 어쨌든 내부에 노출 목조. 오늘 하이라이트 노출 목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